어제 픽업했던 트럭 바리는 좀 전에 조합을 했고요. 오늘 물건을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픽업을 해가지고 내일 아침 버지니아에다가 조합을 할 겁니다. 아까 거기는 조금 뭐랄까. 오늘 호숫가도 많고 여보세요 여보 어, 어, 아! 어, 통화 가능해요 우리 딸이 아. 아니 새벽에 몇 시에 일어나서 운전하는 거 아니야 새벽에 꿈꾸다가 깼어 아. 4시 반인때 운전하고 있던데 2시 조금 넘어서 일어나가지고 운전 좀 하다가 어 아, 어, 언제 들어가? 4시 정도 되니까 또 졸리더라고. 어, 또 잤지 뭐. 어, 그랬어. 음. 그래서 컨디션은. 좋아. 어, 다행이다. 어, 좋고 지금. 나시고. 아, 어, 얘기에. 어, 별거 아니야. 그냥. 지금 뭐. 지금 오늘 물건 픽업할 거가 생겨가지고. 아 어. 오늘 물건 픽업하러 가고 있어. 지금 3시간 운전하면은 사우스 캐롤라이나에 도착해서 물건 픽업해서 내일 아침에 버지니아에다가 물건 졸업하고 집에 갈 거야. 어, 알았어. 잘 됐네. 버지니아 머럴비치 근처. 가서 뭐 먹지도 않으면서 머럴비치 옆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5년 전에 봤던 돌고래랑 인사하고 너잘 있다고 얘기해 주고 오려고. 어, 알았어 고마워. <laughs> 그리고 저기 뭐야 주말에 집에 갔다가 어. 토요일 날은 저녁에 약속 있고 어. 그리고 일요일 날 놀고 월요일 날또 출발해야지. 아 어, 알았어. 저기 수경이 아들은 오늘 온대. 어. 오늘 왔다가 뭐 아무튼 계 스케줄 자기가 되게 바쁜 애야 보니까. 응. 네. 어 그래가지고 내가 해줄 건 아무것도 없어 아 저녁에 들어오면 밥이나 먹으면, 어. 밥이나 먹으면 되겠네 근데 뭐 수경이 말로는 밥도 아마 쟤가 맨나탄 구경하면서 지가 먹고 들어올 가능성이 많다고 음. 그냥 잠, 잠만 재워주면 된다 언제 들어올지 모른대 아. 어, 어, 그 저... 다음에 토요일날, 토요일날은 어. 침낭을 하나 챙겨주래 그래서 왜 그랬더니 침낭 챙겨갖고 밤샘 작업한대 학교에서. 아. 어 코딩은 밤새뭘 만든대는데? 그렇지. 어 그래가지고 미친 애들이네 그런 거 미친 애들. 응응 음. 아그래 어, 토요일은 아마 그 학교에서 자고 일요일날 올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네? 그러면 오늘이 금요일이잖아. 어. 오늘 왔다가 언제가? 일요일 날 하루 더 자고 월요일 아침에 또 학교 가야 된다고 아침에 갈 거래 근데 새벽에 간다는 얘기인지 정확히 스케줄 안 줬어 아 그리고 어그그 어, 그런데 일요일 날에 우리 슈퍼볼 나이시거든 아어 그래서 이제 뭐 그러, 그런 상황이라고 여보가 신경 쓸건 없어 그래서 캘리포니아 언제 가냐고 월요일 날이라고 말했던 것 같아 아걔 전화번호 받아놨어. 아니 아직 안 줬어, 그래서 어. 다시 연락 준다고 기다리래. 어, 어 전화번호 받아. 아, 어, 어. 어, 알았어. 어머니 잘 보고. 아. 어. 아또 어, 통화해. 운전 어. 조심하고. 어어 어. 두 번째 픽업 장소고 저기 파란색 저거가. 제가 오늘 픽업을 할 물건이에요. thank <laughs> you All day. Just we have you go to Oh no! Tomorrow seven in the morning. I'll drop it. I'll drop this seven in the morning at, at Richmond, Virginia, and then I'm done. Let me go home. I go home. Yeah. If you stay for the night, oh man, you gotta have fun. <laughs> oh yeah! <laughs> All right. Take care. What <laughs> 20 20, 20, no, that's okay. I'll just I make mean, a U turn. I don't road. know. I gotta go back to the uh, security I think guard. You gotta get that badge back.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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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So, thank, thank you. Yeah, there's nowhere really to turn around up here. Best bet's back in there. Okay. Thank you. Morning. Good. How you doing? <laughs> to see here. If I'd be able to pick this up with a uh, a forklift. Did they load this with a crane or a forklift? Forklift. They did. Yeah. Oh, okay. The big one, not the regular one. Right. Okay. We got a good size one that. You know how much this weighs? Uh, thirteen eight. Thirteen eight. Oh, that might be pushing it. We might have to unload this with a crane. The biggest one we have is. Picks up 14 and we try not to run it to. You, you can know, pick it up and I can move. Let me go talk to my former real quick, see what he says. Mm -hmm. What if I get you to do the turn your truck around to face into the gate so when we do unload this, you'll be able to pull out. Okay. Thank you. No problem. 합니다. 토요일 아침 여기는 버지니아, 버지니아 리치먼드, 리치먼드 버지니아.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 you mm -hmm. 주로 쏟아지는 건 아니어서 다행이네. 그네요 <목소리도> 9시 21분, 2시간 반 기다렸습니다. 오케이, 방금 물감 내렸고요.